마지막 1km. 안녕하세요, 승우승우입니다. 오늘 밤섬 마라톤이 있어서 밤섬 마라톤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새벽 6시이고 이제 몸 풀고 준비해서 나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승우승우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준비해서 나왔고, 오늘 밤섬 마라톤 있어서 밤섬 마라톤 출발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도 사장님이랑 같이 출발하는데요. 어제 저희 그 제자들 보디빌딩 대회 나가고 와서 약간 피로도가 좀 있어요. 잠을 좀 못 잤고, 근데 몸무게는 방어했고요. 이틀 동안 쉬었다가 나가는 거기 때문에 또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계신 곳까지 달리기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전에 사장님 계신 곳까지 달리기로 가고 있습니다. 저 오늘 상태는 가볍고 괜찮습니다. 지금까지는 발걸음을 좀 올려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km에서 2km 정도만 웜업 좀 하고 사장님 차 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좀 상쾌하게 좀 올라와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km 6분 16초. 지금은 시립대 한 바퀴 돌고 출발하려고 하는데요. 전체적으로 이제 시립대가 평지도 아니고 오르막 내리막이 반복되다 보니까 몸을 풀기에는 좋은 것 같아요. 가볍게 뛰고 사장님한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6분 12초, 2km 6분 12초로 가볍게 가볍게 웜업이 끝났습니다. 자, 이제 사장님 만나 뵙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밤섬 마라톤 기다려라. 화이팅! 안녕 금순아. 신세 좀 지겠습니다. 이엽. 자, 오늘도 사장님 차에 탑승했습니다. 자, 이제 여의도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오늘도 화이팅! 자, 8시 25분. 자, 지금은 여의도에 도착했습니다. 공연하는 것 같은데 사람들이 엄청 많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완주 메달 다 따시길 바랄게요.
와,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부터 제3회 여의도 밤섬 마라톤을 개최합니다.
네, 막 운영이 막 정신이 없네요, 여기는.
근데 생각보다 너무 사람이 많아.
요즘에 마라톤 열풍이어가지고.
날씨가 또 좋아서 그런가?
그러니까요. 네, 보니까 7월부터는 또 대회가 아직 안 열렸더라고요. 더워가지고 그런가?
아, 더워서.
1 출발!
아, 이제, 이제. 아, 빠르다. 10km 진짜 빠르네. 자, 10km 출발했습니다. 사람이 좀 많아가지고 지금 제일 먼저 A조 그룹에 포함해서 출발했는데 그래도 오늘 사장님하고 같이 출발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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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1km 4분 19초. 자, 1km 4분 19초. 잘 가고 있습니다. 최고 기록이고, 여기는 코스가 이상해. 많이 꼬였어. 그래도 한강을 도는 코스 같습니다. 자, 또 2km 향해서 화이팅 화이팅! 자, 2km 4분 39초. 심박수가 156대, 속도도 잘 나가고 있고 좋습니다. 3km 향해서 화이팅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화이팅! 급수 완료 가고 있습니다. 자, 3km 4분 45초 좋습니다. 자, 호흡도 안정적이고 4분 45초로 들어갔습니다. 또 4km 향해서 가자 가자 화이팅! 상쾌하다. 좋아 좋아. 자, 4km 4분 48초 잘 들어가고 있고 4분 48초. 호흡도 안정적입니다. 잘 가고 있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자, 5km 4분 41초. 자, 10km 반환 유턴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6km 4분 49초. 아주 잘 가고 있습니다. 6km 4분 49초. 자, 이제 4km 남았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아자, 아자. 7km 4분 42초. 자, 7km 4분 42초입니다. Nice. 3km 남았다. 화이팅, 화이팅! 아자, 아자. 4분 41초. 자, 잘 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2km. 자, 화이팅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상쾌하다. 좋아, 좋아. 9km 4분 36초. 자, 마지막 1km. 자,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마지막 1km. 화이팅, 화이팅.
아, 편안하게 누워있어요.
1.
아, 이거 좋다.
자, 46분 무조건 왔습니다.
애기 왜 이렇게 재밌지? 그러고 누워있습니다.
자, 완전 좋아요. 자, 46분 기록했습니다.
자, 10km가 지금 47분, 48분을 거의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키로당.
감사합니다.
아, 화이팅! 와, 우리 소마이. 야, 화이팅! 와, 소마이근.
아, 너무 좋다.
야, 나라,
상쾌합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자, 10km 마치고 지금 차가 막힐 것 같아서 바로 출발해가지고 집에 가서 다시 켜겠습니다. 자, 화이팅! 너무 좋습니다. 공주 얼음 사서 오늘은 아이스 플런지 한번 해보려고 얼음을 샀습니다. 집에 가서 아이스 플런지 하면서 스몰 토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집에 왔고 메달을 직접 셀프로 걸어보겠습니다. 오늘 이제 46분으로 최고 기록을 세웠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체력 자체는 굉장히 많이 좋아져서 안정적으로 46분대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목이 많이 쉰 거는 진짜 소리를 많이 질렀어요. 왜냐면 5km에서 병합되는 구간에서 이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병목이 너무 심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소리를 엄청 많이 질러서 이제 비켜달라고 계속 소리를 질렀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마지막에 조금 속도가 늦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잘 들어온 것 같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허리 아프지 않고 다른 부상 없이, 특히 물집 없이 잘 들어왔다는 거고요. 앞으로도 또 안전하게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는 승우승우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도 화이팅! 아이스 플런지 시작! 우와, 5분 시작하겠습니다. 우와. 자, 콜드 플런지 끝. 자, 염증 관리 이렇게 여러분들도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5분 끝냈고요. 다음 마라톤 때 뵙겠습니다. 안녕!